네, 순서적으로 봤을 때 가장 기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 예, 등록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등록, 등록 먼저. 네. 네.
제일 먼저 계좌정보 등록 메뉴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네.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임시 데이터를 놓고 뭐 그런 과정이 있어서 화면을 조금 번갈아 가면서 사용한다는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네. 아, 네네.
네. <clears throat> 계좌정보 등록 메뉴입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아무것도 등록되어 있지 않은 화면이고요.
네.
요 목록에는 이제 등록한 계좌 목록이 나타나게 돼요. 계좌 목록이 나타나게 되고요. 목록에서 선택해 주시면 요 계좌 상세 내역에 상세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일단 이제 계좌를 추가를 한번 해볼까요?
네.
우측 하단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추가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팝업 하나 나타나고요. 일 번 인터넷 뱅킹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기업 인터넷 뱅킹인지 개인 인터넷 뱅킹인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음, 네.
네, 지금 기업 인터넷 뱅킹을 선택을 할 거고요. 이제 이걸 이렇게 선택해 주셨으면 두 번째로는 은행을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요 은행에서 이렇게 지방은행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요 은행 목록에 없는 계좌를 등록을 하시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요 하단에서 개별 등록하기 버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요 개별 등록하기 통해서 계좌를 등록하실 경우에는 가져오기는 안 되고요.
네.
입출 내역을 엑셀 업로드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업로드해서 관리를 할 수 있는 거군요.
네, 뭐 증권 계좌라든지 네, 그런 부분들 그렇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지금은 일단 가져오기 설명을 드려야 하니까요. 국민은행 선택하고 다음 버튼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 버튼 누르면요, 팝업 화면이 바뀌었죠. 인증서 추가 이렇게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네네.
지금 현재 이제 등록되어 있는 인증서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인증서 추가 버튼을 통해서 사용할 인증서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증서를 추가하실 때는 은행에 접속 가능한 공동인증서여야 해요.
아, 네네.
네, 금융인증서, 뭐 브라우저 인증서 안 되고요.
네. 그런 거 말고, 네네.
공동인증서로 은행으로 접속이 가능한 인증서 등록을 해주셔야 하고요.
네.
네, 피씨에 있는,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인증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선택해 주시고요. 인증서 암호 입력해 주시면 돼요.
네.
입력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지금 열심히 이제 작동을 하고 있고요.
네. 일을, 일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이렇게 인증서도 추가되었고 처음에 선택했을 때 국민은행 선택을 했잖아요.
네네.
그 인증서로 국민은행 접속하면 지금 요 두 개가 보이는 거예요.
네네.
네, 여기서 통장, 등록할 통장 선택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지금은 위에 있는 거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장 버튼 누르면 계좌 저장이 완료가 되었고요.
네.
네, 이렇게 계좌 저장했으면 담당자 지정을 해야겠죠.
네.
담당자 지정 메뉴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